이십칠 페이지, 예, 이십칠 페이지 안단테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연주를 해볼게요. 자, 여기서 첫 번째 줄 보면 라, 시, 도, 레, 미, 라, 미, 라, 다음에 레파죠. 여기가 레가 될 것이고 여기가 파가 되겠죠. 그 다음에 레, 도, 시, 라, 솔 샵이 여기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시를 잡고 레를 잡은 상태에서 그 다음에 라도 마찬가지. 자, 그 다음에 레 샵이 나오죠. 자, 맨 마지막 줄에 맨 마지막 마디를 한번 보세요. 레파, 도미, 그 다음에 시레, 뭐 이렇게 잡으셔도 상관없고 이렇게 잡으셔도 상관없습니다. 일단 교본 들어가 볼게요. 잡으셨죠? 그 다음에 그대로 미끄러져 들어가면서 라도를 잡아주고 레샵을 잡아야 되죠. 여기 레샵을 한 번 더 보세요. 보셨어요? 다시. 그 다음에 미와 솔샵 이렇게 되겠죠. 예. 크게 어려운 곡은 아닙니다. 안단테였습니다.